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진리로 생각하고 진리를 행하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근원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주 안에서 견고히 세워주려고 세 가지를 권면했습니다. 즉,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관용하며 기도로서 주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지켜주시는 마음과 생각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세 가지에 더하여 끝으로 한 가지를 더 권면합니다. 이것은 네 번째 권면이 아니라 앞에 세 가지 권면을 실천하는 준비 작업입니다. 그것은 생각의 훈련입니다. 사람은 생각한 대로 행동하기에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진리를 실천하기에 앞서 항상 마음에 두고 생각해야 할 여덟 가지 항목을 알려줍니다. 첫째는 무엇에든지 참된 것입니다. 이것은 진리 밖에서 사고하고 살던 삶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배운 진리로 사고하는 방식을 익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무엇에든지 경건한 것입니다. 여기서 경건하다는 말의 뜻은 귀하다이고 천한 것과 반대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세상에서 속된 것을 생각하고 살던 삶을 정리하고 무엇이 귀한지를 분별하는 사고훈련이 필요합니다. 셋째는 무엇에든지 옳은 것입니다. 여기서 옳음은 옳고 그름의 의미에서 옳음이 아니라 마땅히 행해져야 할 공의를 말합니다. 세상은 온갖 것이 뒤섞여서 대접받을 것이 대접받지 못하고 억울한 일이 방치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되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넷째는 무엇에든지 정결한 것입니다. 정결함이란 오직 하나님의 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혀 생각에 두지 않는데 그리스도인은 모든 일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에 두고 구별된 삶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다섯째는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한 것입니다. 이 말은 성경 전체에서 여기에만 나오는 것으로서 이목을 끌 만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기에 숨어서 살 수 없고 세상 사람들에게 노출됩니다. 그리할 때 그리스도인은 사람들이 자기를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여섯째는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한 것입니다. 이것도 여기서만 쓰인 말로서 사람들의 입에서 찬양이 나올 만한 것이란 의미입니다. 앞에서 사랑받을 만한 것은 그리스도인 자신의 매력과 연관이 있지만 칭찬받을 만한 것은 궁극적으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만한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들이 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는 앞에서 말한 여섯 가지 항목을 요약하는 것으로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상의 것과 가장 칭송을 받을 것을 생각하라는 의미로서 최상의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최선으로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이고 가장 칭송받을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을 항상 생각에 담고 자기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실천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기도가 하나님의 평강을 응답으로 받는 길이라면 그리스도인의 사고 훈련은 그 평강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나는 주께로부터 배운 진리를 마음에 두고 늘 생각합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고 하며 그 이유가 빌립보 교인들이 자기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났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즉, 그동안 그들이 사도 바울을 도와야겠다고 생각하고는 있었으나 기회가 없었는데 이제는 생각에만 머물지 않고 실제로 그가 쓸 것을 보내었고 또 보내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궁핍함을 호소하려고 이 말을 한 것이 아니라고 하며 자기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이 모든 상황에서 자족하기를 배울 수 있도록 비천에 처하게도 하시고 풍부에 처하게도 하시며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하게 하셔서 모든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그가 할 수 있는 고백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 상황을 배우지도 않고 이 고백부터 하고 일에 뛰어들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이는 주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을 배우기도 전에 자기 능력에 확신을 두고 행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고백은 자기 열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의 진리로 사고하고 평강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배운 자에게서 참되게 나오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주님, 제 마음의 생각을 늘 점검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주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에서 주께서 주신 상황을 믿음으로 살며 자족하기를 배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